손흥민의 토트넘 시절 최고의 절친이자 그 누구보다 오랜 시간 토트넘을 지켜온 벤 데이비스에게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12년 동안 토트넘을 지켜온 데이비스가 쓸쓸히 팀을 떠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지는 상황에 손흥민이 가장 마음 아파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현지 언론들과 팬들은 손흥민과 데이비스의 관계를 조명하며 엇갈린 운명에 대해 뜨거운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벤 데이비스의 충격적인 수술 상황과 손흥민의 눈물에 대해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벤 데이비스는 지난 1월 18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프리미어리그 22라운드 홈 경기에서 끔찍한 부상을 당했습니다. 전반 15분 상대 공격수 제러드 보웬의 돌파를 막기 위해 태클을 시도하던 중이었습니다. 그 순간 데이비스의 왼쪽 발목이 보웬의 체중에 눌려 완전히 꺾이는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기장에 쓰러진 데이비스는 얼굴을 감싸며 극심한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의료진이 급히 투입되었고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데이비스는 쇼크 방지를 위해 산소 호흡기까지 착용해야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타박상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부목이 되어진 채 들것에 실려 경기장을 빠져나가는 모습을 지켜본 팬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홈팬과 원정팬 모두가 침묵하며 그의 쾌유를 빌었습니다. 토트넘 구단은 정밀 검사를 진행했고 1월 19일 공식 발표를 통해 충격적인 진단 결과를 알렸습니다. 왼쪽 발목 골절, 보존적 치료로는 회복이 어렵다는 판단이 내려졌고 데이비스는 피하고 싶었던 수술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구단은 데이비스가 왼쪽 발목 골절 진단을 받았으며 오늘 수술을 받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수술 이후에는 구단 의료진의 관리 아래 본격적인 재활 프로그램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영국 BBC를 비롯한 현지 언론들은 데이비스의 회복까지 최소 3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발목 골절의 정도에 따라 재활 기간이 반년 이상 걸릴 수도 있다고 조심스럽게 예측했습니다. 시즌 중반을 넘어선 시점임을 고려하면 이번 시즌 복귀 가능성은 거의 희박합니다. 사실상 시즌 아웃이 확정된 것이나 다름없는 상황입니다. 더욱 가슴 아픈 것은 계약 문제입니다. 데이비스와 토트넘의 계약은 2026년 6월, 즉 이번 시즌 종료와 함께 만료됩니다. 지난해 여름 1년 연장에 합의했지만 이번 부상으로 시즌 막판까지 자리를 비울 경우 그의 향후 거취는 완전히 안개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토트넘 전문 매체 스퍼스뉴스는 데이비스는 토트넘에서 마지막 경기를 치른 것 같다며 2026년 여름에 계약이 만료되는 데이비스는 부상으로 인해 남은 시즌 동안 내내 결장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재계약 논의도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영국 주요 매체들은 토트넘 선수로서 마지막 출전이 이미 지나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2014년 스완지시티에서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포체티노, 무리뉴, 콘테, 포스테코글루 그리고 현재의 토마스 프랭크 감독 체제를 모두 거친 진정한 원클럽맨에 가까운 선수가 이렇게 쓸쓸하게 작별을 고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에서 가장 가슴 아파할 사람은 아마도 손흥민일 것입니다.
손흥민과 벤 데이비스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를 넘어선 진정한 가족 같은 사이였습니다. 두 사람은 2015년부터 2025년까지 꼬박 10년을 함께 보냈습니다. 데이비스가 2014년 토트넘에 먼저 입단했고 이듬해 손흥민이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토트넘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그 후 손흥민이 지난해 6월 LAFC로 떠나기 전까지 두 사람은 거의 매일을 함께했습니다. 손흥민은 국내외 다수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에서 가장 친한 선수를 꼽아달라는 질문에 늘 데이비스의 이름을 포함시켰습니다. 토트넘 전용기에서도 항상 데이비스 옆자리에 앉을 정도로 절친이었습니다. 손흥민이 공격을 맡고 데이비스가 수비를 책임지는 관계는 피치 안팎에서 든든한 조합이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데이비스 아들의 대부를 맡았습니다. 이는 서양 문화에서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대부는 단순한 명예직이 아니라 아이의 성장을 함께 책임지고 지켜보는 가족 같은 존재입니다. 손흥민이 데이비스의 결혼식에도 참석했고 생일과 브런치, 쉬는 날까지 함께 보냈다고 합니다. 데이비스는 손흥민의 LAFC 이적이 발표되었을 때 개인 SNS를 통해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우리는 지난 10년 동안 거의 하루하루를 함께 보냈다. 피치에서 많은 순간을 공유할 수 있는 것은 특권이었고 그만큼 많은 순간들을 공유할 수 있었다. 생일, 내 결혼식, 백클럽 가입 축하, 애들 그네 데려다주고 쉬는 날은 브런치까지. 당신은 진정으로 우리 가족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늘 그래왔듯이 매일 당신을 못 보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끔찍히 그리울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곧 만날 거라는 것을 압니다. 다음 챕터에서 행운을 빌어. 너라면 분명히 멋지게 이루고 말 거야. 사랑으로 벤, 에밀리, 랄프 그리고 우디. 지난해 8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손흥민의 토트넘 고별전에서도 두 사람의 특별한 관계가 드러났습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친선 경기가 끝난 후 데이비스는 우린 가족이다. 도시를 옮긴다고 해서 연락을 하지 않는 건 아니다. 손흥민과 나의 관계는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머지않았다고 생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도 그때 데이비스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데이비스가 자꾸 내가 다가서려 하면 가까이 오지 말라고 피했다. 눈이 빨개지고 글썽이는 모습을 보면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했다. 나는 데이비스 아들의 대부다. 더 좋은 모습으로 자랑스러운 대부가 되고 싶다. 축구 선수이자 한 사람으로서 더욱 멋있게 기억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당시 두 사람 모두 눈물을 참느라 애썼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에 있는 손흥민이 이 소식을 듣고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있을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10년을 함께한 가장 친한 친구, 자신의 아들 대부를 맡긴 형제 같은 존재가 이렇게 쓸쓸하게 커리어를 마무리하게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은 손흥민에게도 큰 충격일 것입니다. 영국 언론들이 손흥민이 누구보다 가슴 아파할 것, 미국에 있는 소니가 오열하겠다고 표현한 것도 과장이 아닙니다. 팬들의 반응도 안타까움으로 가득합니다.
SNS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식으로 작별하게 된다면 너무 가혹하다, 레전드급 대우가 필요하다, 손흥민이었다면 누구보다 가슴 아파했을 것과 같은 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11년 넘게 묵묵히 팀을 지켜온 베테랑이 이렇게 떠나는 것은 너무나 슬픈 일입니다. 데이비스는 지금 수술을 마치고 재활 프로그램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왼쪽 발목 골절이라는 진단은 일반적으로 최소 3개월에서 길게는 6개월 이상의 재활이 필요합니다. 시즌이 5월에 끝난다는 것을 고려하면 복귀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구단 의료진과 함께 체계적인 재활을 진행하겠지만 33세라는 나이를 생각하면 회복 속도도 젊은 선수들보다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수술 과정은 골절된 발목뼈를 정확히 맞추고 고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필요에 따라 금속판이나 나사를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 후 초기에는 깁스나 보호대를 착용하고 체중 부하를 피해야 합니다. 그 후 점진적으로 물리치료와 재활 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관절 가동 범위를 회복하고 근력을 키우고 균형 감각을 되찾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어도 프로 축구 선수로서 경기에 복귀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쯤 미국에서 이 소식을 접한 손흥민은 틀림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을 것입니다. 10년을 함께한 가장 친한 친구가, 자신이 대부를 맡은 아이의 아버지가, 매일 함께 훈련하고 식사하고 웃으며 지냈던 형제 같은 존재가 이렇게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은 손흥민에게도 견디기 힘든 일일 것입니다. 두 사람 모두 토트넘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함께 웃고 울고 승리를 축하하고 패배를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너무나 다릅니다. 하지만 손흥민과 함께했던 그 아름다운 시간들, 묵묵히 팀을 지켜온 그 충성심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